<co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제가 새해를 맞이해서 기브어웨이를 준비했거든요. 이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리볼브라는 편집샵하고 꾸준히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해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달 제품들을 제공받고 있는데 이번에 새해를 맞이해서 리볼브 측에서 너무나 감사하게도 여러분들께 어, giveaway를 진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덥석 물었습니다. 이번 giveaway는요, 제가 그동안 리볼브와 콜라보레이션을 해오면서 골랐던 제품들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 원하시는 아무거나 한 가지를 골라서 받아보실 수 있는 giveaway고요. 그래서 참여 방법은요, 첫 번째로 제 채널의 구독자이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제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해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 이 영상 댓글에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포함해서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싶으신지 일, 이, 삼 위를 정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쭉 훑어보고 무작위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giveaway는 안타깝게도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한국 시간으로 일월 오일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에 딱 마감하고요. 일월 육일 날 제가 시간 되는 대로 당첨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첨자 발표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할 거고요. 그리고 어, 당첨되신 분들께는 제가 디엠을 보낼 예정이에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꼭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 한 해 동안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천십구 년에도 더욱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오케이. 여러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Say Happy New Year. No? You're so cute. Mm. Okay.